부동산 시장을 한번 떠나는 그 순간에 잘못된 판단 한 번은 절대 못 옵니다. 그럼 이야기 해줄게. 이천칠 년, 이천팔 년도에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론하고 리먼 사태 벌어졌잖아요. 그때였거든요. 이천칠 년, 이천팔 년도에 세계적인 뭐 글로벌 뭐 경, 경제 침체 뭐 이런 게 막 나왔단 말이야. 남편이 남편 그 어디에 살았냐 하면은 삼계동, 삼계동 그 북부 지역에 보면 한일 유엔아이 크잖아. 한일 유엔아이 서른두 평짜리 아파트에 살고 계셨어. 살고 계셨는데 한 날, 어느 날 남편이 와가지고 하는 말이, 우리 아파트 이거 팔고 푸르지오, 그 길, 그, 그 개천 건너면은 푸르지오 있거든. 삼계 그 푸르지오. 큰 평수. 거기에 전세 들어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냐. 왜? 이제 아파트 가지고 있어봤자 더 이상 가격이 오르면 없다. 그래가지고 그걸 팔아가지고 서른두 평짜리를 팔아가지고 사십 평대 전세 살았던 거야. 주거의 만족도는 좋습니다. 삼십 평 팔아가지고 사십 평 전세 살고, 그 다음에 마음도 편합니다. 왜? 이제 뭐 전세금 어차피 돌려받는 거고, 본인의 판단은 아파트 값이 안 오를 거라고 생각했잖아. 그 주거의 만족도니까 만족도를 얻기 위해서는 했었어. 그런데 신기한 게 이천팔 년도, 이천구 년도 그때 무렵에 팔았단 말이에요. 근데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이 년 한 육 개월 동안에 김해 지역 아파트 값이 두 배가 올라버렸거든. 이 년이 지났습니다. 이천십일 년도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천구 년도에 그 입주를 했고, 이천십일 년도가 이 년이 딱 지나면은 주인하고 다시 재계약해야 되잖아. 주인이 전세금을 요구하는데 일억 정도를 더 요구하는 거야. 그런데 김해 살아야 되겠지. 그래서 어떤 결정을 했느냐. 한일 유엔아이 옛날에 살았던데 전세라도 들어가자 해가지고 갔는데 전세금이 안 되는 거야. 한번 생각해봐. 그냥 한일 유엔아이에서 그냥 계속 살았으면은 아파트값 두 배 올랐어. 주거의 만족도를 위해 가지고 팔고 전세 들어갔던 그 순간이 이 년이 지나고 난 이후에 내가 옛날 살던 한일 유엔아이보다도 더 변두리에 가가지고 전세로 사는 거야. 이게 부동산을 팔았으면은 그 돈으로 부동산을 사라라는 격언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